첫집 매수 고민 염창동 vs 청량리. 이사 앞두고 우리 부부의 첫 집을 어디로 정해야 할까요? 오늘은 제가 최근 커뮤니티에서 본 글 중 정말 우리 이야기 같다 싶은 고민을 하나 소개해드리려 해요. 제목부터 마음에 꽂히죠. 첫집 매수 고민 염창동아 vs 청량리 동부. 열네 개월 아기를 키우는 신혼부부가 첫 집을 사기 직전 염창동과 청량리 사이에서 고민하는 이야기예요. 가격도 비슷하고 연식도 비슷하고 무엇보다 남편 출퇴근 vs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 부딪히는 상황이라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일. 현실적인 배경부터. 우리 집 상황도 비슷했어요. 작성자님 부부는 열네 개월 아기 육아 중, 남편 직장이 삼성역, 예산은 팔억 중반대. 이 정도면 요즘 삼십 대 부부의 전형적인 실거주 투자 병행형 프로필이에요. 즉, 당장 애 키우기 좋은 동네 vs 향후 갈아타기 가능성 높은 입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보고 있는 거죠. 이 후보 일. 염창동 동아아파트 균질성과 학군, 하지만 약간의 정체감. 매매가 팔 점 칠억 특올수리. 규모 칠백칠십팔 세대 복도식. 위치 염창역 도보 십팔 분. 한강 바로 옆에 있고 목동 염창 일대는 이미 생활권이 안정된 지역이에요. 초중학교 품고 있고 동네 자체가 이미 균질화되어 있어서 큰 변동 없이 꾸준히 유지되는 입지. 이게 바로 염창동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복도식 구축 아파트 밀집, 동네 전체적으로 조금 답답한 분위기. 사실 이건 실제로 걸어봐야 느껴져요. 가을 저녁 산책길 걸으면 한강이 보여서 좋지만 단지 내부는 구조적으로 답답하고 주차 공간이 빡빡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남편의 출퇴근 시간이 청량리보다 불리해요. 삼성역까지 편도 약 오십 분대, 왕복이면 하루 일 시간 사십 분 이상이에요. 매일이면 꽤 큽니다. 삼 후보 이. 청량리 홍릉 동부 잠재력은 확실, 하지만 아직은 거친 동네. 매매가 팔 점 오억 올수리. 세대수 삼백칠십삼 세대 계단식. 위치 청량리역 도보 십 분. 이 단지는 조금 더 작지만 바로 옆 신축 입주 예정 단지 내년 사월, 맞은편 대형 재개발 입주 오 년 후가 있어서 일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뀔 예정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 남편 출퇴근 시간이 편도 이십 분 단축. 이건 가족 단위에서 실질적인 행복 포인트입니다. 퇴근 시간 이십 분은 아기 재우는 시간 한 번 더 같이 할 수 있는 하루의 여유예요. 단점이라면 지금 당장은 낙후된 빌라촌을 걸어야 역에 도착한다는 점. 그리고 상권이 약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봐요. 청량리의 낙후는 잠재력의 다른 이름이다. 지티엑스 비씨 케이티엑스 복합환승센터까지. 청량리는 향후 동부권의 강남급 교통허브로 평가받고 있거든요. 사데이터로 보면 둘 다 전고점 근처, 그러나 상승 여력은 다르다. 작성자님이 정리한